어떻게 돌렸지 아까? 이렇게? 이렇게? 자, 계란. 자, 돌려. 이렇게 해줘.
따,
건아.
그, 야, 그,
음. 건아, 빨리 요리해줘. 너 그만 찍고 요리해줘, 빨리. 이거 보여줄게. 건 이렇게 해줘. 뭐 하는 거지? 뭐 하는 거지? 왜 더러워? 코는 왜 파?
응, 찌찌,
코 왜 파? 갑자기? 음, 알겠어. 건이 어떻게 울죠? 건이 운, 사람 어떻게 울지? 사람? 손 빼고 우는 거 이거 해봐, 건아. 호랑이 어떻게 울지? 호랑이. 고양이는 어떻게 울지? 강아지는 어떻게 울어? 엄마 어떻게 울어? 아빠 어떻게 울어? 엄마 어떻게 울어? 건이는 어떻게 울지? 바보. 응.
진짜.
건아, 건이 어떻게 울지? 사람은 어떻게 울지? 그럼 호랑이 어떻게 울어? 강아지는? 고양이는? 토끼 어떻게 울지? 엄마 어떻게 울어? 엄마 막 점프하면서 울어? 아빠는 어떻게 울어? 건이는 어떻게 울지? <laughs> 아빠 이거 해? 건이 이거 요리하는 거지 이렇게. 누가 요리를 누워서 하나? 누가 요리를 누워서 하나? 아빠 줬어요?
따따따요.
잘했어요.